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8월 1일 새로운 한 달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7월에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둔 만큼 8월도 같이 화이팅 하면서 공부하면서 매매 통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수익과 그리고 많은 메스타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학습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요. 바로 오늘 새롭게 공부할 종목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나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하셨지만 지난주에 FOMC라고 하는 큰 이벤트가 있었죠 여기에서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인지 또는 앞으로 향후에 금리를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긴장을 하고 보고 있었는데 파월 의장이 어떠한 발언을 했냐면 향후에 이 인플레이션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아가면서 0 0.75%의 계속적인 금리를 올릴 수는 있다 하지만 물가가 안정되는 순간 물가가 안정이 된다라고 하면 0.5%의 금리 인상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 라고 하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3대 지수 미국의 3대 지수가 다 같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현재 우리 시장에도 그러한 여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 파월의장이요 향후에 FOMC가 몇번 남았나요? 3번 남았습니다. 올해에 자 파월의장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이 연말의 기준금리는 3.5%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향후 남아있는 3회 동안에 물가가 어느 정도만 잡혀준다라고 하면 0.75가 아니라 0.5 한번 그쵸 그 다음에 0.25씩 한번씩 두번을 올리게 된다 라고 하면 얘가 연말에 생각을 하고 있는 기준금리를 이정도로 맞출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 라고 하면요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금리를 올라가는 부분들을 파악을 하면서 현재 시장에 에서 과대 낙폭이 되어 있던가 금리 인상 또는 리오프닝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힘을 못쓴 종목들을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어떠한 이제 이 흐름이 나오냐면 보세요, 여러분. 금리가 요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가 딱 된다라고 하면요. 위험 자산에서 위험 자산이 있고요. 안전 자산이 있겠죠. 안전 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말 그대로 달러예요. 미국의 기축 통화로서 작용하는 달러 시장에서 달 달러 시장에서 자금들이 빠져나와 위험자산으로 오고 있는 흐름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다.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주식과 코인이에요. 왜 이제는 달러 쪽에서 금리를 많이 안 주는구나. 야, 이제는 더 이상 금리가 많이 안 올라갈 것 같아. 야, 그렇다라고 하면 위험자산인... 주식과 코인 쪽으로 들어가는데 그 동안의 다른 어떤 다른 나라와는 대비되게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던 한국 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8월달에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뭐예요? 그렇죠. 실적이 괜찮고 실적이 좋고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과대 낙폭을 하요. 한 종목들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오면서 뭐가 따른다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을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오프닝 관련 섹터들 있죠 리오프닝 관련 주들 리오프닝 여기에 관련 관련되어 있던 종목들이 힘을 못 썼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딱 됐다. 그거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내면서 여러분들 수익 인증을 많이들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현재 오픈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인증이 나오고 있고요. 우리 가 오픈 방에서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매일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해서 단타 종목 또는 단기로 운영을 해서 5에서 7%씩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중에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자, 여러분 요거는 세력주에요 이러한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차 바꾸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아우딘 퓨처스 지금 현재 매수가 대비 15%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러분 제가 인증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오픈 방에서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계속적으로 매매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아우딘 피처스 같은 경우에는 재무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간적으로 들고 갈 만한 종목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분명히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부분까지 와 있고 또이 세력들이 현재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매매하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여러분 수익도 챙기시고. 오래오래 길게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자, 해서 오픈 방에 입장을 원하신다. 내가 들어가서 같이 공부하겠다라고 해서 오픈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지금 이제 상단에 번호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학습이라는 문자를 넣어 주시면요. 이 박사와 함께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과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에서는 오늘도 진입을 했습니다. 계속적으로 수익 내고 또 진입하고 수익 내고 진입하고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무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학습이라고 남기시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문자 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같이 공부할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공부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에코 프로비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에코 프로비엠인데요, 아, 너무 좋죠? 지금 흐름이 너무 좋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땡큐예요 땡큐 우리가 원하고 있는 흐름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기존에 저와 함께 5월달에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 이박사와 함께 5월달에 매매하셨던 분들 제가 이때 당시에 요 추세를 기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 추세에 왔을 때 5월 말 6월 초에 요 라인 때에서 진입을 해서 짧게 수익은 내고 나오기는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분할 매도를 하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매도를 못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제가 요때 매도 무조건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자, 짧게는 쌍바닥 크게는 쓰리바닥을 만들어 놓고 횡보 이후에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제가 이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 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얘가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었다 라고 하면 다음에 가지고 왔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오전 중에 벌써 이미 얘가 다시금 밑에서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온 거고요. 이렇게 위에서 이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무엇을 기억을 하셔야 되냐면 자, 보실까요? 바로 공매도 추이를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공매도 매매 비중이 늘어났던 시기가 요 시기예요. 7월 20일까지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매매 비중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모습들을 봤는데 그 백대가 얼마예요? 평균 11만 5,000원 잡겠습니다. 자, 그럼 115,000원 만 라인에다가 선을 한번 싹 그어보시는 거예요. 이 라인이 되겠죠. 이 라인에서 주가가 위로 올라오려고 하면 때리고, 올라오려고 하면 때리고. 요, 요쯤이 되겠죠. 그쵸. 올라오려고 하면 때리고, 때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캔들이 굉장히 수상한 캔들이 되는 겁니다. 왜요? 갭으로 띄워놓고 눌러버렸어요. 여러분, 갭으로 띄워놓고 나서 위로 양봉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갭으로 띄워놓고 음봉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있는 물량대들을 소화를 시키기 위한 흐름이었다. 자, 그러면 우리는 11만 5천원. 요 정도 라인을 우리가 딱 기준 라인으로 잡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지금 아래 위에서 공방이 펼쳐지고 있어서 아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지금 오일선이 고개를 들면서 상승을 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시장가로 막 따라 들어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신용매매 동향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보시면, 매매 동향이요. 장구율이 이렇게 늘어났다가 푹 꺼진 이후에 다시금 상승과 지금 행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만 볼까요? 우리만 볼까요? 아니죠. 세력들도 보고 있습니다. 모든 종목에는요, 여러분. 세력이 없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세력 입장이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니네들 말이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관리해오면서 주가가 더 이상 못 빠지게 밑에서 돈도 막 써가면서 추세를 이렇게 살려놓고 있었는데 니네는 이제 이 라인에 들어와서 여기에서 니네가 가지고 있는 돈도 아니고 빚을 내면서 너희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이걸 먹겠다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니네 세상에 공짜가 있는 것 같아? 웃기는 소리 하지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수급 상황을 한번 싹 봐야 되겠죠. 지금 개인들은요. 개인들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연기금 얘네들 단타 포지션으로 유명하죠 얘네들은 개인들한테 아 무조건 사야 될 때다 사야 될 때다 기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얘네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계속 단타 포지션을 잡았던 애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다. 기타 법인 너무 너무 수상하죠, 여러분. 기타 법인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타 법인은요, 여러분, 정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가 개인이 될 수도 있고 외인이 될 수도 있고 기타 법인으로 잡힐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수상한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현재 이종목 내가 잘못 추천 받아서 어 돌파 매매 때 내가 이용하고 있는 리딩방에서 14만 원 이상에서 매수 추천이 나와서 들어갔는데 지금 아주 죽을 맛이다. 라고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여러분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다구요 나오면 우리는 안 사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세력 애들이 이렇게 보란 듯이 대놓고 올리지 않습니다. 왜? 이 라인에서 공매도 때렸거든. 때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짜놓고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구간까지 우리가 입을 벌리고 기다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반드시 좋은 종목으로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아우딘 퓨처스라고 있었어요. 그죠? 제가 여러분 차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빠질게요. 신화 인터텍은 제가 여러분들께 여름 휴가비 이벤트로 제 영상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휴가비 이벤트로 여러분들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 먹고 나오겠습니다. 챙겨 드렸죠? 시나인터때꽤 크게 여러분들 수익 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우딘 퓨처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 이거 세력주 같아요. 얘네들 흔적을 찾았습니다, 제가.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내고 나오겠습니다. 15%! 이미! 이미 15% 수익이 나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아우딘 퓨처스라고 하는 거 재무도 안 좋아요. 별로 좋지 않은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나한테 수익을 주면 좋은 종목이 되는 거고요. 나한테 손실을 주면 나쁜 종목이 되는 거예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종목, 지금 현재 에코 프로비엔 같은 경우에도 반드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아주 멋진 종목, 효자 종목으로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 대응 전략 알고 싶으시다. 매수 타점 알고 싶으시다. 문자 남겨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아우딘 놓치신 분들 계시죠? 네. 세력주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40% 짜리 또 찾았습니다. 세력의 흔적을요. 여러분 차 바꾸실 수 있다니까요. 40% 짜리 일괄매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인터텍 제가 분할매도 안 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영상 찾아보시면 증거자료 다 있습니다. 분할매도 도안 하고요. 일괄 매도 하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정확한 목표 수익률 챙겼어요. 이번에 나오는 종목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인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같이 매매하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문자 남기시는 방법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직장 생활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회의하시잖아요. 직장 생활하시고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실시간 모니터링 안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는데 제가 기존에 전문가 활동을 좀 했었어요. 했는데 이름만 되면은 아실만한 곳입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전문가 활동을 했는데 안타까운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죠. 뭐예요? 홍길동이라고. 하는 회원이 계시면요, 이분이 매번 이상한데에서 어떻게 문자들을 매번 받으세요? 어떠한 문자들이냐? 시간에 상간 종목들 이런 거에 혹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이 문자로 왔는데 그 종목에 비중 관리도 안 하고 일확천금을 벌겠다라고 하는 몰빵으로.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제가 관리를 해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도 욕심을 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종목 상담하시면 어떻게 어떻게 탈출하셔라 라고 해서 안내도 많이 해드렸었어요. 그런데 제가 건강상의 이유도 있고 아, 잠시 일을 그만두면서 이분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 너무나 안타깝게 말도 안 되는 종목에 의해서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시니까 그래서 아 이분들께 기본기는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카페를 만들고 블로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매수 타점 잡는 방법 그리고 아 여러분들께 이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필살기는요 10개가 필요가 없어요. 한 개만 제대로 하실 줄 아시면은요, 주식시장에서 평생 써먹습니다. 여러분들 10개의 매매기법 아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딱한 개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은요, 한 달에 5종목, 4종목만 매매하셔도요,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시고, 얘가 A가 좋다라고 하니까 A종목 몰빵, B가 좋다라고 하니까 B종목도 대출받아서 몰빵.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수익 보신 게 뭐가 있냐고요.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기본기가 잡혀 시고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기준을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좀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거니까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해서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제가 매수 사인을 이런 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떠한 종목, 어떻게, 어떻게 매수하세요? 라고 해서 보내드립니다. 상승할 때 절대로 우리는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매도 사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도하세요 라고 해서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그냥 매도하시면 수익 챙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픈 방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방입니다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거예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장하시는 겁니다 오픈 방 링크 다 보내드려요 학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이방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이 오픈 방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매매 진행하시고 계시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아침만 제가 이렇게 어 뉴스라던가 어 브리핑 자료도 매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서 위에 있는 문자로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명 같은 경우에는 관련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문자를 다 넣어드리고 있어요. 이거 보시고 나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우딘 퓨처스 물론 아직 늦지 않았지만 이미 우리는 15% 수익권이기 때문에 다른 세력 관련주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요. 40% 이상 우리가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서 매번 수익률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고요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제가 매매기법도 알려드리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말씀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오픈방입니다 해서 여러분들 요렇게 문자 받으셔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모든 분들이 쉽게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종목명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신화인터텍 제가 여름휴가로 챙겨드린 것들 많이 많은 분들이 수익 내셨고 고맙다라고 하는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자 이번에도 세력 관련주 40% 짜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딘 퓨처스는 네 여러분 계속적으로 우리가 핸들링 해가면서 수익 내도록 하고요 여러분 추가적으로 한가지 더 종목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이 박사와 함께 하시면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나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